안녕하십니까, 혜륜 권시영입니다. 오늘은 백마리째 원숭이라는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일본의 미야자키현 고지마라는 무인도에서 원숭이가 한 이십여 마리가 살고 있었답니다. 이들의 먹이는 주로 고구마였고, 처음에는 고구마에 묻은 흙을 손으로 털어내고 먹었는데, 어느 날 한 살 반짜리 젊은 원숭이 한 마리가 무심코 강물에 고구마를 씻어 먹기 시작을 했답니다. 그러자 다른 원숭이들도 하나둘씩 흉내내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사람처럼 그 고구마를, 흙 묻은 고구마를 물에다 씻어 먹는 겁니다. 그 고구마 씻기를 하는 원숭이 수가 계속 늘어나자 나중에는 이 고지마 섬 이외 지역의 원숭이들도 어떻게 다른 지역에 있는 원숭이들한테도 그것이 통했는지 똑같은 행위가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참 불가사의한 거죠. 어떻게 멀리 떨어진 다가자키 산을 비롯한 다른 지역에 서식하는 원숭이들까지 고구마를 씻어먹기 시작했는지요. 서로 접촉도 없었고 의사소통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마치 어떤 신호를 보내서 그거를 정보를 입수한 것처럼 그렇게 씻어 먹었답니다. 미국의 과학자 라이온 왁스는 이것을 백마리째 원숭이 현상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떤 행위를 하는 개체의 수가 일정량에 달하면 불가사의한 현상을 일으킨다는 거죠. 이 학설이 천구백구십사 년에 인정되었습니다. 동물학자와 심리학자가 여러가지 실험을 한 결과 원숭이뿐 아니라 인간을 포함한 포유류나 조류, 곤충류 등에서도 볼 수 있는 현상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화엄경의 일즉일체다즉일, 하나가 곧 전체이고 전체가 곧 하나다. 이 화엄경 사상하고도 통해 있죠. 연기법. 우리는 다 의식으로 전체로서 개인의 나가 있지만 또 전체의 아, 전체의 나로서는 서로 의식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곧 나 하나하나의 의식이 곧 전체고, 또 그 전체 속에서의 내가 속한 나 하나이고, 그 원숭이들이 그런 의식의 진화가 있었던 것이 다른 시공을 초월했지만은 다른 지역에서 똑같이 한다는 것은 그 전체로서의 의식으로 공명, 공명현상이 작용했다는 겁니다. 이게 파동인 거죠. 일종의 신호가 보내졌다는 거예요. 전체의 나한테 개인의 개아가 있고 전체의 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하는 생각, 말, 행동들이 그것이 다 이 허공에 그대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일으키면은 긍정적인 기운이 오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부정적인 기운이 오게 돼 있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긍정적 생각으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